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은 기본 두 줄 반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게 다 동일한 방법으로 만든 반지거든요. 그냥 심플하게 하셔도 좋고 이런 약간의 포인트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2호 낚싯줄, 2mm cat's eye round ball, 미유키 182번 극소비즈, 그리고 비즈 바늘, 가위입니다. 우선 낚싯줄을 이게 부족하게 잘리면 안 되니까 한 요 정도, 자기 손가락 굵기에 한 5배 정도 해서 잘라주시고요. 두 줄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재셔야 돼요. 우선 시작하시기 전에 바늘을 먼저 끼울게요. 바늘을 벌어진 부분에서 가운데 이렇게 넣으시고 얘를 끝부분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cat's eye를 하나 끼우시고 그리고 금색 극소 비즈 하나를 끼워주시고 다시 cat's eye 하나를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시 극소 비즈 하나를 끼우시고 여기서 교차를 해줄 거거든요. 이렇게 교차해 주시고 양쪽 끝 잡으시고 가운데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부터 양쪽에 하나씩 cat's eye 끼워 주실 거예요.
그리고 금색 극소 비즈 하나 끼우시고 아까랑 똑같이 교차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지금 한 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어느 정도 하셨으면 끼울 손가락에 한번 대보세요. 필요한 길이를 가늠하셔서 계속 진행합니다. 이제 사이즈가 거의 맞을 것 같으니까 이 시작했던 부분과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마무리가 극소끼리 만나면 안 되니까 캐치아이로 마무리를 해야 돼요. 그래야 감쪽같이 한 줄로 되겠죠? 마지막으로 캐치아이 하나씩 더 끼우시고 극소 비즈는 안 끼우셔도 되고요. 여기 처음에 있으니까 둘 중에 아무 쪽이나 한쪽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묶어주시면 됩니다. 바늘을 빼시고, 바늘 빼실 때는 그냥 확 잡아 빼지 마시고 결대로 조심히 빼주세요. 그리고 묶어주세요. 한 번만 묶으면 풀리니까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좀 세게 묶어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여기서 그냥 끊으시고 본드칠로 마무리 하셔도 되는데, 저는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한 바퀴를 더 돌려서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다시 바늘 끼워 주시고요. 양쪽 다 반 바퀴씩 갈 거기 때문에 묶인 상태에서 실이 뻗은 방향으로 진행해주세요. 다시 극소 쪽으로 끼워서 교차해주시고 지그재그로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다시 cat's eye 반대편에서 끼우시고 바늘로 꿰매듯이 다시 극소 비즈 반대편으로 계속 이렇게 반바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맞은편도 반대편으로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극소 비즈로 다시 교차해서 끼워주시고, 이게 그냥 일자로 쭉 꼬매시는 게 아니고 지그재그로 하셔야지 돼요. 다시 그 아래에 있는 cat's eye에 끼우시고 반바퀴 진행하셔서 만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만난 것 같은데 바늘 빼주시고요. 아까처럼 두 번 묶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듭을 숨기기 위해서 한쪽만 극소비즈 쪽으로 넣어서 잡아당겨서 매듭을 숨겨주세요. 그럼 좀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짧게 잘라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12구 방울반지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